안녕하십니까, 룬부패입니다. 오늘은 삼 시즌 이 주차 상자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적을 키웠어요. <laughs> 아, 너무 구려 이번에 딜주. 얘는 십팔 단 그냥 버스 받아가지고 십팔 단 함나 주차하고 공차 두 바퀴 돌아서 삼상은 나올 텐데 암살로, 암살이나 자맥이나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까보도록 하죠. 근데 냉죽 상향 받아서 냉쌍 신드라 잘하면 쓸 수 있어. 냉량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laughs> 신발이 나오네요. 티어? 공차 티어는 필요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다리는 안 쓰니까 얘는 일단 가죽 신발로. 가죽 신발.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어, 그래. 일단 그러면 바로 전사 상자깡 넘어가도록 하죠. 전사 상자깡입니다. 어, 얘는 영웅 칠 영웅, 그 다음에 십팔 단 이상 네 바퀴 돌았기 때문에 나올 거고요. 까보도록 하죠. 제발. 어, 티어가 나오면은 영웅만 잡아도 얘는 사 셋 맞출 수 있거든요. 는 개뿔. 티어가 나오긴 나왔네. 어, 잠깐만. 잠깐만. 무기가 나왔다고? 아, 근데 이거 괜찮은 목걸이인데 이것도. 무기 받자. 이게 비아이스니까. 제가 잠깐만요. 뭘 바꿀 수 있죠? 어깨 바꿀 수 있고, 지금 다리 지는 신화가 있고. 무기로 받죠. 무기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심크상 분전이 이걸 끼고 있긴 해. 좋았어. 피우루 피우 울음소리 나쁘지 않았어. 좋았어. 그러면 어디 있냐? 무기야. 무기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가 사백육십삼 끼고 있다가 사백팔십삼으로 됐으니까 이거 업그레이드해서 사백팔십구로 바꾸면 되겠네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본캐 상자깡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 상자깡입니다. 어, 냉기로 안 할게요. 왜냐면 어차피 그 영웅 막, 막냄 한손 도끼랑 어차피 이, 이렘인가 삼렘인가 한손 무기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어렵게 먹, 어렵지 않거든요. 한손 무기 먹긴. 양손 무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좀 괜찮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무기 나왔다. 티어. 야, 보, 아, 이거 영웅이다. 아, 이것도 무기 나왔다. 망토 필요 없고요. 여기도 무기 나왔다. 야, 무기, 야, 무기 다 나왔는데? 솔직히 손 같은 경우는 어, 어디냐? 나오거든요? 어디서 나오는데? 솔직히 손은 금방 먹죠? 이넴에서 나오죠? 그래서 이넴 거는 이거는 필요 그렇게 급하진 않을 것 같고. 야, 뭘로 받아야 되냐? 옹이뿌리 뼈 분쇄기로 받아야 되냐? 피해 족장으로 받아야 되냐? 일단 잠깐 싱크, 싱크도로 한번 굴려보도록 할게요. 네, 싱크 돌리니까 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사팔육으로 만들었을 때 대족장이, 대족장이 잘 나오네. 대족장이 잘 나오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대족장이 한 디피가 천이 더 높은데? 음, 대족장으로 먹죠. 네, 대족장을 두 캐릭이 다 나오는 게 좀 그렇다, 그쵸? 어차피 전설템 만들, 어, 음, 한 백만 골 든다고 하더라고요. 어, 여러분이 뭐 가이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가이드 같은 경우는 어, 원래는 너무 구려서 안 올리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십이월 칠일 날 좀 버프 너프 되는 거 보고서 어, 영웅 레이드 기준으로 뭐 어떻게 딜하는 거랑 그런 것도 좀 같이 올릴 생각이고, 그 다음에 저, 어, 솔직히 냉죽이 조금 더 좋, 냉량이 조금 뜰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냉죽, 냉, 냉상 신드라 같은 경우는 몇몇 nem드는 못 써가지고 아예 그런 경우가 있고, 지금 또 일 분 삼십 초마다 쿨기를 몰아야 되는 nem들도 있어서 부죽을 바꿔야 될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정리가 필요해서 그렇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십이월 칠일 날 버프 넵 너프 되는 거 보고서 정리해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좋은 거 드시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